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오늘 국민의힘에서는요, 한동훈 전 대표를 최고 수인 제명안 의결을 했네요. 그러자 그런데 아홉 명 중에서 찬성 일곱 명, 반대 한 명, 기권 한 명이 나왔고요. 그러자 지금 국민의힘의 친한계 의원 열여섯 명이 한동훈 제명에 예, 장동혁 지도부 사퇴를 요구하고 또 나왔네요. <laughs> 참 재밌게 돌아가네요. 그리고 이제 또 한동훈은 또 두 시에 말이죠. 이렇게 제명당하고 나서 저를 제명할 수는 있어도 국민 열망은 꺾을 수 없다. 그러면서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기다려달라 하고 또 오늘 소통관에서 인터뷰를 했네요. 참 기가 찹니다. 여러분, 제가 볼 때는 한번 배신한 사람은요, 이제 정치 생명 끝난다고 봐야 되겠죠. 음? 그리고 한동훈 전 대표는 같이 이십 년 동안 한 배를 탔던 윤석열 대통령을 배반하고 말이죠. 어? 등에 비수를 꼽은 자 아닙니까? 한동훈이 때문에 사실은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고 또 불법 수사당하고 체포당하고 구속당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제 지나보면 알겠습니다만은 윤석열 대통령은 <clears throat> 부정선거 진실규명이 밝혀지면 아마 세계적인 영웅이 저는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런 비상계엄한 건 대단한 용기 아니었겠습니까? 아무나 할 수가 없습니다. 명색이 또 검찰총장을 역임했고 대한민국의 최고 통수권자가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아무나 못하는 겁니다. 자, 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국민의힘은 오늘 이십구 일 당원 게시판 사건과 관련해 한동훈 전 대표를 제명시켰습니다. 찬반 비율은 참여 인원 아홉 명 중에서 일곱 명이 찬성했고요. 한 명이 반대, 한 명은 기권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최보윤 국민의힘 수석 대변인은 이날 오전 최고위원회가 끝난 뒤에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한 전 대표에 대한 당원 징계안이 윤리위원회의 의결대로 최고위원회에서 의결됐다고 밝혔습니다. 당대표, 원내대표, 정책위의장, 최고위원 등 총 아홉 명이 참여했는데요. 음. 자, 그러나 이제 표결 내용이나 찬성 반대 내용은 비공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뭐 비공개를 하더라도 당연히 알려지지 않겠습니까?
아울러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한 징계 논의와 관련해서는 오늘 논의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조광한 최고위원은 음, 제명안에 반대한 인사는 우재준 청년 최고위원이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조광한 최고위원은 최고위원회가 끝난 뒤 기자들과 만나 거수 의견을 물을 때 반대하시냐고 물었고 우 최고위원이 손을 들었다며 기권은 손을 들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은 양향자 최고위원은 미리 양해를 구했고 오늘 선택은 어떤 의원도 낼, 낼 수 없는 상황이라고 판단했다며 사실상 기권으로 찬성도 반대도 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양 최고위원에 따르면 기권을 물을 때는 거수를 진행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고요. 한 전 대표 제명안 의결 직전 진행된 최고위원회의에서는 찬반이 극명하게 엇갈렸습니다. 김민수 국민의힘 최고위원은 모두 발언에서 한동훈 개인에게 초점이 맞춰질 사건이 아니라 사건에 집중해야 한다며 오늘 결정이 잘못된다면 이 행위에 대해 앞으로 죄를 묻지 않겠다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잘못됐으면 징계받아야죠. 김 최고위원은 저나 송언석 원내대표, 장동혁 대표께서 똑같은 행위를 했다면 십오 개월이나 끌 수 있었겠느냐며 누가 하느냐에 따라 처벌의 경위와 방식이 달라진다면 공당이 맞느냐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우 청년 최고위원은 한 전 대표에 대한 제명이 탄핵 찬성에 대한 보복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우 청년 최고위원은요, 우리 당은 지금 계엄에 대해 사과하고 있는데 참 이런 청년 최고위원이 있었어요. 만약 탄핵에 찬성한 사람을 쫓아낸다면 국민들 시야에서 우리 당이 어떻게 보이겠느냐며 우리 당이 또다시 잘못된 결정을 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clears throat> 한편 국민의힘은 이날 최수진 국민의힘 의원을 공석인 성동구 을 조직위원장에 임명했다고 밝히기도 했는데요. 자, 그러자 말이죠. 국힘 친한계 열여섯 명이 한동훈 제명의 지도부 사퇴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친한계 의원 열여섯 명은 오늘 국회 본청 예결위 회의장 앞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한 전 대표에 대한 제명 결정은 심각한 해당 행위로 우리 의원들은 절대 받아들일 수 없다며 개인적 이익을 위해 당을 반헌법적, 비민주적으로 몰아간 장동혁 지도부는 이번 사태에 책임을 지고 즉각 물러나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니 이 국민의힘이 될 수가 없어요. 이 자들은. 어? 웰빙당이라 말이죠. 어?
음. 뭉치질지도 모르고 싸울 줄도 모르고 서로 헐뜯고 비난하고 그러니 국민의힘이 될 수가 없는 거지요. 음? 잘난 척하고 말이야. 에? 이어 그것이 지방선거 승리를 위해 우리 당의 가장 그리고 당장 필요한 일이라고 했습니다. 정신 나간 소리하고 있어 지금. 이들은 이미 모든 언론이 지속해 경고했는데 제명 징계를 강행한 것은 장동혁 지도부가 개인의 정치적 이익을 위해 당의 미래를 희생시킨 것으로 볼 수밖에 없다며 선거는 저도 좋으니 당권만큼을 지켜, 지키겠다는 게 아니라면 이번 결정은 어떤 논리로도 설명하기 어렵다고 주장했습니다. 명확한 사실관계와는 논리도 없이 감정적으로 전직 당 대표의 정치 생명을 끊는 것은 정당사에 유리없는 일이라며 무엇보다 그동안 당원 게시판 문제에 대해 정치적 찍어내기다, 문제될 게 없다며 적극 방어했던 장 대표가 이번 사태를 주도한 것은 이율배반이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아울러 친한계 김종혁 전 최고위원에 대해 사실상 제명에 해당하는 탈당 권고 결정이 내려진 데 대해서도 당 대표를 비난했다는 이유로 전 최고위원의 당적을 박탈하는 건 역시 우리 당의 비민주성을 그대로 드러낸 행위라며 이런 결정을 하고도 우리가 이재명 정부와 민주당을 비판할 자격이 있겠느냐고 반문했습니다. 무엇보다 현 시점에서 직전 당대표를 제명한다면 당내 갈등이 커지고 결과적으로 유월 지방선거에서 승리하는 것은 불가능해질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천만의 말씀입니다. 부정선거 안 하면 국민의힘 승산이 있어요. 응? 이자들은 도대체 부정선거 있는지도 모르고 말이야. 에? 똥인지 된장인지 말이지. 이거 참. 현장에서 선거를 준비하고 있는 수많은 당원은 오늘 제명을 결정을 지켜보면서 참담한 심정, 심정이었을 거라며 당 지도부는 그들의 절박감을 단 한 번이라도 생각해 봤는지 묻지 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오늘 입장문을 발표한 의원을 소개하겠습니다. 김성원 삼선이지요. 김형동, 서범수, 박정하, 배현진 재선입니다. 고동진, 박정훈, 우재준, 정성국, 정연욱, 김건, 김혜지, 안상훈, 유용원, 진종오, 한지아 초선 의원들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자, 그러자 이제 두 시에 말이죠. 한동훈 전 대표가 어? 기자회견에서 저를 제명할 수는 있어도 국민 열망을 꺾을 수는 없다. 반드시 돌아올 것이다. 기다려달라. 자, 꿈을 깨야 되죠. 이제 정치 생명 끝났습니다. 음? 그 비상대책위원장 할 때 인기가 최고 절정이었지요. 어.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는 오늘 당원 게시판 사건으로 제명된 데에 대해 저를 제명할 수는 있어도 국민을 위한 좋은 정치의 열망은 꺾을 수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착각은 자유지요. 한 전 대표는 이날 두 시 국회 기자회견에서 기다려달라, 저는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한 대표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우리가 이 당과 보수의 주인이라며 절대 포기하지 말고 말아달라고 했습니다. 보수의 주인이라고요? 천만의 말씀. 이보다 앞선 이날 오전 국민의힘 최고위원회는 윤리위원회 원안대로 한 전 대표를 제명했는데요. 장동혁 대표가 단식 이후 당무에 복귀한 지 하루 만에 그냥 제명을 시킨 것이지요. 자, 이제 한동훈이는 제명을 당했으니까요. 최고수위 아닙니까? 최고수위 징계로 제명 처분을 받았기 때문에 오 년간 복당할 수 없어요. 뭐 정치 꿈이 있다면 서울시장 나갈 수도 있겠죠. 무소속으로 나오겠지요. 표만 깎다 먹는 거예요. 에? 이제 끝났어요. 별도의 복권 정치, 복권 조치가 없다면 한 전 대표는 국민의힘 간판으로는 육삼 지방선거, 그렇죠? 그리고 앞으로 이천이십팔 년 국회의원 총선거, 이천삼십 년 대통령 선거에 입후보할 수가 없게 된 셈입니다. 왜? 제명됐으니까요. 음? 여러분, 국민 여러분 뭐 다 아시겠지만 당원 게시판 사건은 지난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한 전 대표 가족이 윤석열 전 대통령 부부를 익명 게시판에 비방했다는 의혹이 제기된 건데, 에? 그때그때 해결했어야 되는데 질질 끌다가 말이죠. 에? 이제 제명 처리된 겁니다. 이제 한동훈이는 정치 생명이 끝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에? 과거에 그 배반하고 배반 정치한 사람들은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배반하지 않고 진정 어린 그런 자기를 키워준 사람을 존경하고, 예? 따라야지요. 배반하면 되겠습니까? 음? 그러면서 한동훈이는 말이죠. 어? 국민의 열망을 꺾을 수 없다고요? 반드시 돌아올 것이라고요? 기다려달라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국민들이 분명히 심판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